최근 한 달 동안 정말 많이 판매되었고 구매하고 싶은데 품절 사태로 구입하지 못한 꿀템들 싹싹 모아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득템하세요. 분명 청소 얼마 전에 한 것 같은데 짜잘한 물때 신경 쓰이시나요? 한 손으로 착 잡히는 콤팩트한 사이즈의 미니 squeegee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한쪽은 단단한 브러쉬, 다른 한쪽은 squeegee를 사용할 수 있는 일체형이어서 활용도가 만점입니다. 이렇게 큰 브러쉬는 틈새를 청소하기 좀 불편한데 브러쉬가 날렵하게 생겨서 간단하게 잡고 청소하기 너무 좋습니다. 특히 수전 주위에 물때가 너무 금방금방 생기는데 간단하게 부분 청소만 해주실 때 너무 좋습니다. 솔이 가운데로 모아주어서 틈새 청소하기 편하고 튼튼해서 슥슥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요. 타일 줄눈 사이도 물때가 쉽게 제거가 되네요. 또 세수하고 거울에 물이 튈 때가 종종 있는데 뒤에 있는 squeegee로 가볍게 물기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손에 쏙 들어오고 너무 작지 않은 사이즈라 너무 좋고 가격도 아주 착하고 두 개가 들어있어서 하나는 욕실, 하나는 주방에 두고 사용하기 딱이네요. 주방 싱크대도 사용 안 할 때 슥슥 문질러주고 물기를 제거해주니 깔끔하고 좋네요. 사용하신 후에는 한쪽에 세울 수 있어서 보관도 너무 편리하고 뒤에 고리가 있어서 걸어두셔도 좋습니다. 욕실, 주방 간단하게 컨디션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두루마리 휴지 사용하시는데 외관상 지저분해 보이고 먼지 날리고 짜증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두루마리 휴지 케이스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심플한 정사각형 화이트 컬러로 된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공간 연출이 가능합니다. 상단 커버를 열면 롤 홀더가 있는데 두루마리 휴지를 끼워주고 커버를 닫아주시면 완성입니다. 가볍고 튼튼한 ABS 소재로 만들어졌고 매끄러운 표면 마감으로 퀄리티가 높은 제품입니다. 원하는 방향대로 세워서 눕혀서 사용해도 편하고 상대적으로 각티슈가 두루마리 휴지보다 가격이 비싼데 이 케이스 하나로 각티슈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습니다. 화장대 옆이나 식탁에 놓아주면 디자인도 이쁘지만 너무 실용적이어서 저렴한 가격에 득템한 기분이네요. 꼭 한번 써보세요. 기존에 쓰던 수세미는 일회용이 아니어서 세균이 많을 것 같기도 하고 기름때 같은 게 묻으면 다시 사용하기 꺼려지지 않으신가요? 일회용 수세미를 사용하면서 그런 걱정이 없어졌습니다. 위생적이고 사용 후 바로 버릴 수 있어서 세균 번식 걱정이 없습니다. 3-4번 정도 사용하고 바로 버리지 않고 화장실 청소나 창틀이나 먼지 많은 곳을 한번 닦아주고 버리는 게 국룰인데요. 세제를 조금만 뿌려도 거품이 몽글몽글 잘 나고 직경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미세한 섬유로 이루어져 설거지할 때 아주 뽀드득 잘 닦입니다. 한 롤에 80매로 한 달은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세균 번식 걱정이 없어 우리 가족 위생을 지켜주는 느낌이 있어 기분 좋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펜션이나 캠핑 갈 때 한 롤 들고 가거나 몇 장 챙겨서 가시면 사용하시고 바로 버리면 되니까 휴대성도 아주 뛰어납니다. 저는 거치대에 걸어서 사용하는데요. 뜯을 때 살짝 깔끔하게 안 떨어질 때가 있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써보니 하루 대략 한 장, 많이 쓰면 두 장인데 세 롤 세트로 사놓으시면 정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양에 이 가격이면 너무 합리적이어서 너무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꼭 한번 써보세요. 저희 집에 이런 대피 공간이 있는데요. 원래 창문을 꼭 열어놨는데 어느 날 아무 생각 없이 닫았다가 이런 대참사가 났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곰팡이 제거제를 찾아봤는데 뿌릴 때 독해서 호흡기에 안 좋다고 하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스페시핏 다목제 세정제는 정제소금을 주원료로 만들어서 안전한 것 같아 구매해서 곰팡이 제거를 해보았습니다. 그래도 뿌려서 사용하는 스프레이형이니 사용하실 때 마스크는 꼭 착용하세요. 이게 그냥 뿌려만 놔도 된다고 해서 그냥 뿌려서 5분 정도 기다렸더니 진짜 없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저는 한 번 닦아주고 두 번 반복했더니 진짜 깔끔해졌습니다. 이게 곰팡이뿐만 아니라 타일 줄눈 사이랑 실리콘 부분에 뿌려줘도 손쉽게 청소가 가능하더라고요. 진짜 너무 실리콘까지 먹어버린 곰팡이가 아니면 90%는 제거되는 것 같아요. 사용한 다음에 락스 냄새 같은 게 나니 환기는 꼭 잘해주세요. 기가 막힌 청소를 하고 싶으시면 스페시핏 다목적 세정제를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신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미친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올프케어 지압 양말인데요. 일단 바로 신어서 동봉되어 있는 지압봉으로 모양 부분을 꾹꾹 눌러보시면 됩니다. 꾹꾹 이곳저곳을 누르다 보면 특별히 악소리 나게 아픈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신체에서 가장 안 좋은 부위라고 하는데요. 저는 건강남이라서 그런지 특별히 아픈 부분은 없었습니다.
아니, 다 아파.
우리 몸에서 혈액순환을 조절할 수 있는 곳은 심장과 발인데요. 그래서 발을 제2의 심장이라고도 불려집니다. 꾹꾹 눌러만 줘도 노폐물과 부종이 쌓이지 않게 도와줘서 직장인들이나 발이 쉽게 피로하고 불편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재미도 느끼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하나 더 주문해서 부모님께 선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압 양말 세트로 건강 챙기세요. 360도 회전이 가능한 청소솔인데요. 가벼워서 간편하게 한 손으로 틈새 부분을 순식간에 청소할 수 있습니다. 솔 모양이 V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특히 구석 부분을 손쉽게 닦을 수 있고요. 미니 집게가 달려 있어서 손으로 잡기 토 나올 것 같은 이물질들을 딱 집어서 쓰레기통에 싹 버리면 됩니다. 사실 저는 사나이라서 그냥 손으로 집어버리긴 하는데요. 비위가 약하신 분들에게 좋겠네요. 보통 회전되는 브러쉬들은 회전할 때 힘을 받지 못해서 불편했는데 이거는 회전할 때 딱 결합이 되어 있어서 브러쉬가 힘을 받아 더욱 더욱 힘을 써서 깨끗하게 문지를 수 있고 변기 뒤쪽이나 코너 청소할 때 너무 편해서 화장실 청소 필수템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가격에 두 개 세트라니 득템했습니다. 꼭 한번 써보세요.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행주들 정리 안되지 않으신가요? 위생적이고 편리한 행주꽂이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컴팩트한 사이즈와 심플한 디자인으로 벽면에 살짝 부착하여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소재의 PVC 클립으로 쏙 꼽아 놓아도 수건이나 행주 등등 손상될 걱정 없이 간편하게 거치할 수 있습니다. 십자 모양 PVC 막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꽂아놓은 행주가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주고 낮은 부분에 설치해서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사용하도록 설치해서 욕실에서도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걸어놓으니 건조도 잘되고 키친타올 사용량도 줄어서 경제적으로도 이득이네요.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용기 넣고 데워 드시는 분들 꼭 한번 봐주세요. 순도 100% 국내 생산 고급 실리콘으로 240도까지 견디는 강한 내구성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아이들 건강에 해롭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 이유식부터 계란찜, 라면 등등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데요. 실리콘의 특성상 열이 균일하게 전달되어서 음식이 골고루 익는 장점이 있어 재료를 놓고 돌리면 뚝딱 요리가 완성됩니다. 저희 가족은 계란찜을 좋아해서 이 실리콘 멀티찜기로 계란찜을 자주 해먹는데요. 원래 눈대중으로 계량을 했는데 정확한 용량 측정이 가능한 등급 표시가 있어서 더욱더 요리하기 간편합니다. 라면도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는데요. 면과 스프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옛날에 PC방에서 즐겨 먹었던 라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하신 후에는 내열 소재라 고온에서도 안전하고 식세기나 열탕 소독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이지 색상이 고급스럽고 예뻐서 주방 분위기에도 너무 좋네요. 마감도 깔끔하고 사용하기 편리한 실리콘 멀티찜기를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집안의 가전제품들 선정리 안 되시다면 코드선 정리 홀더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선정리가 되게끔 만들어진 제품도 있지만 안되는 제품들도 많아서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선풍기나 공기청정기 등 케이블 정리가 깔끔하게 되는 신세계를 맛보실 거예요. 실리콘 한쪽에 있는 종이를 벗겨낸 후에 홀더에 부착 후 꾹꾹 눌러준 후 원하는 곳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거추장스러운 선을 돌돌 말아서 묶어주면 깔끔하고 완벽한 선정리가 됩니다. 한 세트를 구매하면 10개나 들어있는데 계산하면 하나에 598원? 다이소보다 싸다고? 저는 화이트 색상으로 구매했는데 분위기 색상이랑 딱 맞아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붙인 후에 24시간 대기하셔야 접착력이 더 강력해진다니 이 부분 주의하시고 사용하세요. 깔끔한 코드선 정리가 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냥 일반 먼지털이를 사용하면 사방으로 먼지가 날려서 이게 청소를 하는 건지 아래로 그냥 떨어뜨리는 건지 이중으로 청소할 때가 많은데요. 스위퍼 먼지털이는 부드러운 섬유로 만들어져 있고 정전기 효과로 먼지와 머리카락들을 확실하게 흡착해줍니다. 청소할 때마다 재채기하고 코 간지러우신 분들은 이 먼지털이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봉되어 있는 손잡이로 솔을 결합시켜주고 솔을 살짝살짝 만져주면 복슬복슬하게 되는데 이렇게 해야 먼지가 더 잘 붙습니다. 에어컨, TV, 전자기기 주변, 손이 닿지 않는 미세한 부분을 한번 쓱 하고 문질러주면 되는데요. 물티슈로 쓱 닦으면 얼룩덜룩 남아있는 거 본 적 있으시죠? 이 제품은 깔끔하게 먼지만 싹 걷어가주니까 훨씬 쾌적하고 편리합니다. 호흡기가 안 좋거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계란 한 판 사왔는데 냉장고 자리도 너무 많이 차지하고 계란이 들러붙어서 꺼내다가 깨트린 적 있지 않으신가요? 계란 보관함으로 신선하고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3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냉장고 한편에 딱 놓으면 슬림한 디자인으로 냉장고 공간을 살려주고 39가 들어가 있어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플립 기능으로 한 층을 다 쓰면 알아서 다음 층이 오픈되는 좋은 기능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꼭대기층이 올라가면 냉장고에 안 들어갈까 걱정했는데 선반에 맞는 적절한 사이즈로 딱 맞춰 들어가게 설계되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구매하시기 전에 사이즈 체크 한번 해주세요. 약간 세로로 되어 있어서 넘어지지 않을까 걱정됐는데요. 꽉 차 있어도 흔들리지 않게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떨어질 걱정이 없습니다. 구매한 날짜나 유통기한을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보관할 때 보관함 옆에 구멍이 있어 바람이 잘 통하고 더욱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쓴 제품이어서 더욱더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릴게요. 저희 집은 싱크대 배수구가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어서 매일매일 깨끗이 세척해도 살짝 찝찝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스텐 소재 배수구망 커버 세트로 바꾸니 더욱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일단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이 번쩍번쩍 빛나는 304 스테인리스 스틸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물때 찌꺼기 걱정 없는 라운딩 디자인으로 표면에 찌꺼기가 달라붙지 않고 음식물을 쉽게 털어낼 수 있어 아주 위생적이고요. 산성 염기 열에 강해서 녹이슬 걱정이 없고 동안 광택 유지가 가능합니다. 손가락으로 슬쩍 넣어서 커버를 쉽게 탈착할 수 있어서 사용하기도 너무 편리하네요. 위생과 디자인 둘 다 잡고 싶으시면 바게인슈타이거 배수구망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세탁기에 양말 돌렸는데도 새까매진 양말 잘 안 빠지지 않으신가요? 마크툴 비누 거품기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간단하게 뚜껑 열고 세탁 비누를 결합해주면 여기 이 스프링이 비누를 꽉 잡아주는데 살살 문질러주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때가 많이 낀 부분에 아주 유용합니다. 롤러랑 솔 두 가지를 쓸 수 있는데 양말이나 행주 빨대는 롤러를 쓱쓱 문질러주시면 섬세한 옷감이 손상 안되게 안전한 세탁이 가능하고요. 거품이 풍성해서 특히 양말 찌든 때 제거하기 좋습니다. 솔 부분은 얼룩이 심한 부분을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요. 강도가 강하지 않아서 옷감 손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양말이나 옷뿐만 아니라 욕실 슬리퍼, 운동화, 손빨래 할 때 너무 편하고 바닥 청소할 때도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너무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손빨래 간단하게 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과일 채소에는 물로 잘 씻어도 눈에 보이지 않는 농약 및 유해물질이 많은데요. 자연그램 칼슘 파우더를 사용하면 잔류 농약을 완벽하게 제거해줘서 우리 가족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물로만 씻어도 어느 정도 농약이 제거되긴 하지만 과일 세척제를 사용하시면 보다 효과적으로 세척이 가능한데요. 세척할 물에 칼슘 파우더를 뿌려주고 과일 채소는 약 3분에서 5분, 육류 및 생선은 10분 정도 담궈줬다가 물로 헹궈주시면 됩니다. 특히 비린내를 잡아주는 역할도 해줘서 좋습니다. 토마토 씻을 때 둥둥 떠다니는 불순물 보이시나요? 기름이 둥둥 떠다니는 느낌이죠? 이거 보면 이제 이걸 사용 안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쌀을 씻을 때 사용하면 밥에 본연의 맛이 살아난다고 해서 밥할 때마다 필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직 통영 굴껍데기에서만 얻은 이온화 칼슘 100%만을 담았다고 해서 믿음이 가는 제품이네요. 우리 가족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뚜껑이 있는 플라스틱 우유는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걱정이 돼서 종이팩 우유로 바꿨는데 밀봉이 잘 안돼서 위생과 냄새 때문에 걱정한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땐 신선 우유 덮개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컴팩트한 크기에 유연한 PP 소재를 사용해 간단하게 끼워주시기만 하면 흔들려서 새지 않고 우유를 냄새 없이 신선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끼우신 다음에는 뒤로 옆으로 쓸어줘도 새지 않고 강력한 밀폐력을 자랑하는데요. 냉장고 특유의 냄새 때문에 개봉한 우유나 쿨피스를 보관할 때 맛이 살짝 변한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아주 신선하게 보관하게 되었습니다. 젖소 스티커도 귀엽고 실생활에 너무 유용한 아이템이네요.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냉장고에 넣어놓은 버터 사용하실 때마다 너무 딱딱해서 자르기 힘들고 여기저기 묻어서 사용하기 힘드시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버터 자르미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간단한 디자인으로 버터를 손쉽게 자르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투명 용기 커팅기 뚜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내구성 좋은 와이어 위에 버터를 올려주고 뚜껑을 덮어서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버터가 아주 고르게 잘려 나오는데 덮개를 닫아서 냉장고에 보관하면 마르거나 굳지 않고 신선하게 유지 가능합니다. 버터 필요할 때마다 칼과 도마를 꺼낼 필요가 없어 너무나 편리하네요. 저는 피타브레드에 버터랑 사과잼을 발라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소분되어 있으니 손에 묻지도 않고 토스트된 빵에 슥슥 발라 먹으니 진짜 편해요. 주의할 점은 냉장고에 오래 있어서 너무 딱딱한 버터를 눌러주시면 와이어가 끊어질 수도 있으니 그 점만 유의해주세요. 요리할 때 버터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 너무 좋은 아이템이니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무장갑 쓰시는데 벗을 때 불편하고 특유의 고무 냄새 때문에 짜증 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모스트픽 니트릴 고무장갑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수술, 의료용 위생장갑으로 사용되는 니트릴 재질로 만들어져서 평소에 사용하던 고무장갑보다 단단하면서 질기고 아주 짱짱합니다. 착용감도 아주 좋고 칼이나 가위로 긁어도 쉽게 구멍이 나지 않아서 하나 구매하시면 최소 6개월 이상 사용 가능합니다. 일반 라텍스 고무장갑을 사용하면 찝찝한 고무 냄새가 싫었는데 이 제품은 인체 친화적 니트릴 소재여서 고무 냄새가 전혀 없어서 좋았고요. 이렇게 빨간 국물들이 묻어도 물로만 살짝 비벼주면 색배임이 적어서 더욱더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베이지 톤으로 모던한 느낌을 줘서 주방에 둬도 너무 예쁘네요. 또 지구의 환경을 생각하면서 만들었다는 회사의 모토가 있어서 더욱 믿음이 가는 제품입니다. 고무장갑 바꾸실 때 됐으면 모스트픽 니트릴 고무장갑 강력 추천드립니다. 커터칼로 택배 상자 자르다가 제품을 잘라버리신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땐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귀여운 달팽이 디자인으로 택배 상자가 오면 걱정 없이 북북 구워도 내용물이 상하지 않게 언박싱을 할 수 있습니다. 택배 올 때마다 매번 귀찮게 커터칼 찾을 필요 없이 뒤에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 간단하게 현관문에 부착해서 냉장고에 붙여놓으면 앞치마나 마스크를 걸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칼날 부분이 5mm 정도만 나와서 그냥 쑥 밀어주시면 됩니다. 세라믹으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게 녹슬 걱정도 없고요.
전용 세라믹 칼날이 각도가 넓고 두꺼워서 일반 칼날에 비해 베일 염려가 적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세게 누르시면 안 돼요. 리필용 칼날도 따로 팔아서 무뎌지면 바로 교체하시면 되는데요. 하나 사놓으면 몇 년은 문제 없습니다. 사이즈도 손에 잡기 딱 적당해서 사용하기 너무 편하네요. 너무 귀여워서 가볍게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관에 딱 붙여놓고 편하게 사용하는 이 귀요미 언박싱 커버 달팽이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방 안에 공간이 부족해서 문고리에 걸고 이곳저곳 쑤셔서 수납하셨나요? 방 안을 깔끔하게 정리해줄 도어 행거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간단하게 십자 드라이버로 조립해서 문에 착 걸어주면 설치가 끝인데요. 저는 평소에 모자를 많이 쓰고 다니는데 수납할 공간이 없어서 모자와 간단한 소품들을 걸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을 겨울에는 자주 입는 외투 걸어놔도 편할 것 같아요. 도어 행거 두께가 1.3mm라서 문턱과 문 사이에 2mm 정도 틈이 있어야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데요. 100원짜리 두께가 1.5mm 정도이니 동전으로 한번 테스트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치해서 문을 이렇게 닫아주면 티 1도 안 나고 깔끔하네요. 그냥 걸어도 되는데 문 열고 닫을 때 소음이 있으면 동봉되어 있는 스티커를 붙여서 양쪽에 고정해주면 덜그럭거리는 소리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이트 톤의 걸이 부분이 우드 색상이라 디자인도 너무 이뻐요. 방안 정리가 잘 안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용기 넣고 데워 드시는 분들 꼭 한번 봐주세요. 순도 100% 국내 생산 고급 실리콘으로 240도까지 견디는 강한 내구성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아이들 건강에 해롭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 이유식부터 계란찜, 라면 등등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데요. 실리콘의 특성상 열이 균일하게 전달되어서 음식이 골고루 익는 장점이 있어 재료를 놓고 돌리면 뚝딱 요리가 완성됩니다. 저희 가족은 계란찜을 좋아해서 이 실리콘 멀티찜기로 계란찜을 자주 해먹는데요. 원래 눈대중으로 계량을 했는데 정확한 용량 측정이 가능한 등꾼 표시가 있어서 더욱더 요리하기 간편합니다. 라면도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는데요. 면과 스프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옛날에 PC방에서 즐겨 먹었던 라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하신 후에는 내열 소재라 고온에서도 안전하고 식세기나 열탕 소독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이지 색상이 고급스럽고 예뻐서 주방 분위기에도 너무 좋네요. 마감도 깔끔하고 사용하기 편리한 실리콘 멀티찜기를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욕실 깨끗하게 정리하고 싶은데 샴푸, 린스 등등 사용하는 물건들이 자꾸만 늘어나서 좁은 선반에 불안불안하게 제품들을 놓거나 모서리 한 구석에 쌓아놓고 계시고 있지 않으신가요? 이 문제를 한방에 해결해줄 효자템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퍼플 고릴라 욕실 선반인데요. 녹슬 걱정이 전혀 없는 최고급 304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어져 오랫동안 사용해도 부식 걱정이 없고 휠 걱정 없는 강력하고 견고한 프리미엄 캐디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타사 대비 프레임 두께가 굵고 내구성이 아주 튼튼합니다.
욕실 선반과 스티커로 구성되어 있어 누구나 손쉽게 무타공 설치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부착할 벽면에 마른 수건으로 깨끗이 닦은 상태에서 강력 스티커를 붙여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선반에 스티커를 걸어주고 부착할 장소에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주고 붙여야지 실수가 줄어듭니다. 최대 10kg 하중을 버틸 수 있어서 대용량 샴푸를 올려도 떨어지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해줍니다. 이게 진짜 섬세하게 만들어진 게 선반 뒷면에 동그란 받침대 보이시죠? 이 동그란 게 선반과 벽 사이를 견고하게 받쳐줘서 흔들림 없이 사용하게 만들어줍니다. 깊고 넓은 최적의 수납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다양한 크기의 세정용품을 선반 하나에 깔끔하게 정리되어 컴팩트한 욕실 공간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원래 설치되어 있던 욕실 선반은 물이 고이는 형태여서 물때 청소를 자주 해줘야 하는데 퍼플 고릴라 욕실 선반은 배수와 통풍이 잘 돼서 물때 곰팡이 걱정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욕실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데요. 주방에 자주 쓰이는 양념통을 거치해 놓을 수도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타공 스티커로 생각해 두신 좋은 위치에 부착해 주시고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손에 닿는 편안한 위치에 설치해 두니 요리할 때 정말 편하고 깨끗하고 심플한 주방이 완성되어서 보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또한 옷장 안쪽에 붙여줘서 양말이나 손수건, 속옷 등을 넣어서 사용해도 아주 편하더라고요. 두 번째로 코너에 설치가 가능한 욕실 선반도 있는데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선반 공간이 부족하면 위쪽에 부착하여 사용하면 더욱더 다양한 욕실용품을 놓을 수 있습니다. 가이드라인에 따라 스티커를 부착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치가 완료되는데요. 좁은 욕실 공간을 한층 더 깔끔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줘서 정말 기가 막힌 효자템입니다. 용도에 맞게 사용하셔서 고급스러운 욕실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빨래하실 때 매번 흰옷 따로 색깔옷 따로 세탁하시기 보통 일이 아니시죠? 세탁하기 너무 편한 이염방지 시트를 사용해보세요. 수많은 이염방지 시트를 사용해보고 고릴라랩 3세대 이염방지 시트에 정착했습니다. 이번에 3세대로 리뉴얼 되었는데요. 아주 도톰한 비스코스 원단으로 만들어져서 타사 대비 탁월한 흡수성을 갖고 있습니다. 빨래할 때 색깔 구분하면서 빨래하기 진짜 귀찮잖아요. 양에 따라서 이거 그냥 한 장에서 세 장 정도 넣어주고 세탁기 돌려주면 되니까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게 되는 꿀템이에요. 이게 전에 쓰던 타사 제품 이염방지 시트인데 두께 차이 보이시나요? 아주 도톰하니 믿음이 가네요. 독자적인 그물망 엠보싱 패턴으로 제작되어서 이염을 강력하게 흡착하게 해준다고 하는데 제가 환타를 넣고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쑥쑥 돌려주면 진짜 이렇게 쭉쭉 흡수해주니 진짜 걱정 없이 색깔옷 넣어줘도 문제 없습니다. 방금 실험한 것처럼 흡착력이 너무 뛰어나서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털이나 세탁조에 쌓이는 먼지까지 흡착시켜줘서 더 깨끗한 세탁이 가능해요. 세탁량에 따라 골라 쓸 수 있게 100매, 200매로 구성되어 있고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박스형이라 그냥 놓아도 깔끔하게 보이고 인테리어 효과도 있습니다. 사용한 시트는 세탁기 주변이나 창틀 같은데 쓱 닦고 버려도 되고요. 또 환경을 생각하면서 만든 자연 유래 생분해 원단이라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도 환경을 해치지 않아 더욱 믿음이 가는 제품입니다. 3세대 이염방지 시트 한번 사용해보시고 시간과 돈 절약해보세요. 변기 세정 클리너. 며칠 전에 분명 깨끗이 청소해줬는데 금방 더러워지는 변기, 매번 관리를 해줘야 하는 게 하나의 일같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그러시다면 변기 세정 클리너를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강력한 세정 효과로 변기 속에 생기는 물때와 찌든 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간단하게 부착된 스티커를 떼고 마개를 연 다음에 배수구에서 먼 위치에 제품을 놓아주시면 설치가 끝입니다. 세정액이 굉장히 연하고 은은한 파란물이 되는데요. 기존에 일관성 없이 세정액이 나오는 클리너와는 달리 자동형이라 물을 내릴 때만 정량으로 세정액이 배출되어서 낭비 없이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인테리어 소품으로 생각될 만큼 디자인도 너무 이쁩니다. 세정제 찌꺼기들이 수조 외벽이나 변기 내부에 남지 않아 아주 깔끔하고 곰팡이균이 덜 생겨 칙칙하지 않습니다. 본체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 넘어질까 싶어서 수시로 확인해 봤는데 꼿꼿이 잘 서 있습니다. 깔끔하고 청결한 변기를 유지시키고 싶은 분들 한번 사용해 보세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바게트 천연 수세미. 요즘 미세 플라스틱이다 뭐다 하도 난리인데 일반 아크릴 수세미 사용하면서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걱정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러시다면 바게트 천연 수세미를 사용해 보세요. 처음 사용할 때 억세면 어쩌지 걱정했는데요. 그럴 걱정 없이 가위로 착착 잘리고 부드럽습니다. 세제를 조금만 넣어도 기존 수세미보다 거품이 몽글몽글 잘 일어나고요. 설거지를 하면 뽀득뽀득한 게 느껴질 정도로 탁월한 세정력으로 기름기가 잘 닦이고 냄비, 프라이팬 같은 식기류도 기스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연 수세미는 화학 성분 없이 자연 그대로의 재료로 만들어져서 알레르기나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 후 물기를 꼭 짜고 집게로 걸어 놓으면 건조도 완전 빠르고 힘을 덜 줘서 닦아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저도 좋은 식재료는 골라 사면서 환경 호르몬에 노출되는 아크릴 수세미를 사용하면서 아이러니 한 적이 있는데요. 바게트 천연 수세미를 사용하고 나서부터 그런 걱정이 없어졌습니다. 또 친환경 종이 포장지를 사용하니 포장까지부터 환경을 생각하면서 만든 제품이어서 좋은 물건을 쓰면서 지구도 지키고 환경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기분이 좋습니다. 꼭 한번 써보세요. 오뚜기 주걱. 밥풀 때 묻어나온 밥알들 왜 이렇게 많은지 은근 짜증나지 않으신가요? 그러시다면 리안 오뚜기 주걱을 사용해보세요. 더블 엠보싱 공법으로 밥솥에 밥을 휘저어도 달라붙지 않아서 설거지할 때도 아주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구와 유아용품에 널리 쓰이는 폴리프로필렌 소재를 사용해서 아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주걱이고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최적화시켜 제작된 제품이어서 그립감이 아주 좋으면서 오래 사용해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주걱을 사용하고 나서 밥알 붙은 주걱들 밥솥 위나 그릇에다가 올려놓곤 했는데 오뚜기 주걱은 내부에 금속추가 들어있어서 아무렇게나 툭 놓아도 잘 서 있어서 아주 편합니다. 덕분에 사용 후에도 주걱이 넘어지지 않고 세워져 있어서 위생적으로도 좋고 요리 도중 주걱을 잠시 놓아둘 때도 바닥에 닿지 않아서 간편합니다. 다양한 색상이 있어서 취향껏 고를 수 있지만 역시 주걱은 화이트 아니겠습니까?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쉽게 구매 가능하고요. 구독과 알람을 해두시면 매주 올라오는 새 영상들을 접할 수 있으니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더 좋은 꿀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